Yo, 준비됐나? 내 얘기 잘 들어봐. 유튜브 채널 슈카월드의 세계로 가봐. 지식과 통찰을 준비한 슈카의 바. 경제 소식을 전달해 살아가는 노하우가. 슈카월드라는 이름에 걸맞게 경제 이야기, 금융의 함정을 피해 나가게 심플한 설명으로 복잡한 주제를 풀어 너의 머릿속에 가치 있는 지식을 채워. 주식과 부동산, 코인의 흐름 속에서 파동을 잡아 나침반이 되어주는 것처럼 컨텐츠 하나하나가 보물상자 되어 넌 슈카 세상에서 통찰의 열쇠를 얻어 자신감을 주는 흐름에 라임이 맞춰 흐르지. 슈카의 박자에 맞게 경제를 이해해버리지. 화려한 무대 아닌 지식의 향연이여. 슈카월드에서 넌 오늘도 깨달음을 쌓아가네. 매일 업로드되는 지혜의 클립들, 그의 독특한 시선이 담긴 팁들, 혼란의 시대를 내게 등대가 되어주고 자신감 가득한 목소리로 경제의 바다를 항해해 진정한 가이드가 되네. 너도 알잖아, 재테크의 중요함을. 슈카월드 문을 열면 보이는 전망을 유쾌하게 배우고 자신감을 찾으면 슈카와 함께 더 멀리 나아가 보이는 모든. So 가입하세요, 그 채널에. 공지사항도 놓지 마세요. 슈카월드와 함께라면 너도 명쾌해져. 경제의 파도 위를 서핑하는 멋진 너로 거듭나. Yo, 이게 바로 슈카월드가 주는 매직 매일같이.